오늘 하나됨 일안에서 이안으로 이런 제목의 말씀 함께 나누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사진을 보시면 회전교차로인데요. 어, 이것을 운전하는 방법은, 운행하는 방법은 어, 진입한 차량이 우선권이 있어서 그 차량이 안에 들어오면 진입하지 않아야 되는데 에, 그냥 막 밀고 들어오면 어쩔 수 없이 또 양보를 하고 그런 일들이 있어서 어쩌면 굉장히 안전한 그런 시스템이지만 어, 사고가 나기가 참 어렵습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양보하지 않으면 참 어렵고 힘든 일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 가정에서나 교회에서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는 일을 절대로 그렇게 할 수는 없다 이렇게 나가게 되면은 결국 분열이 오게 되는데, 이스라엘 역사에서도 어, 이 평행선을 긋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것을 서로 타협안을 내고 하나로 잘 갈 수 있는 그런 역사의 사건들이 여러 번 일어났는데 그 중에 하나가 오늘 민수기 삼십이 장의 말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도를 하나 더 보시면은 어, 요단 서편 왼쪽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야 할 땅이고요. 오른쪽, 오른쪽이 요단 동편, 현재 요르단 땅입니다. 아, 이곳이 하나님이 주시려고 한 땅은 아니고 이제 교두보를 삼아서 이제 올라가야 되는 땅인데 너무 비옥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두 지명을 유념해서 보시면 바산, 그다음 밑에 길르앗이 있는데 바산의 암소 그러면 굉장히 풍요로운 복을 받은 땅이라는 의미고요. 길르앗도 아르논강에서 얍복강 사이에 있는데 이 땅도 굉장히 비옥한 땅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좋다 그래도 여기보다 좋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모두가 말을 못했는데 열두 지파 중에 두 지파만 여기 남았으면 좋겠다. 올라가긴 뭘 올라가냐, 여기가 너무 좋은데. 그래서 못 올라가겠습니다 라고 모세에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열 지파 사람들이 발끈하면서 전쟁을 한 것이 아니고 타협안을 모세를 통해서 제안을 하고, 그래서 모두가 올라가서 요단 서편에서 싸운 다음에 이 땅을 그들이 원하는 대로 주었다 하는 것이 성경 역사의 내용입니다. 먼저 첫 번째 안은 루벤 지파와 갓 지파의 안인데 요단 동편 길르앗을 주시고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이런 제안입니다. 금방 두 지명을 말씀드렸는데 바산과 길르앗입니다. 따라해 봅시다. 바산과 길르앗.
예, 바산과 길르앗 땅을 주셔서 우리는 다른 지파보다 가축이 많아요. 여기 가축 키우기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이 땅도 하나님이 쳐서 주신 거니까 하나님의 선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갖고 올라가서 싸우지 않도록 여기에 앉아 있게 하소서, 이렇게 부탁을 한 것이 다른 지파가 보기에는 굉장히 이기적이구나. 우리는 앞으로 전사자도 나오고 싸우다 보면 어려움이 많을 텐데 어떻게 자기네만 살자고 안 올라간다고 저럴 수 있지? 이런 생각을 갖게 한 것이죠. 오늘 두 지파가 주장을 했는데, 자, 따라합시다. 루벤 지파, 그 다음에 갓 지파. 자, 이 두 지파가 그 주장을 했습니다. 루벤 지파는 왜 그랬을까? 루벤 지파가 원래 야곱의 열두 아들 가운데 장남이었습니다. 그래서 장남이니까 형 노릇을 해, 하고 싶은데 유다 지파와 레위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가 리더십을 다 가져갔어요. 그래서 자신들이 리더 역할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단 동편이라도 차지해가지고 거기서 좀 앞장서고 싶다, 이런 생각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고, 그러면 왜 갓지파와 함께 그런 얘기를 했을까? 삼십팔 년 이상 그들은 성막을 중심으로 이동을 했는데, 사진을 보시면 성막이 가운데 있으면 세 지파, 세 지파, 세 지파, 열두 지파가 이렇게 둘러싸 있잖아요. 근데 남쪽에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같이 친하게 지내는 거죠. 옆에 있으니까. 같이 뜻을 나누었는데 오히려 갓 지파가 더 그 일에 열심을 내면서 우리가 요단 동편에 있겠다고 적극적으로 말했는지 이 절, 육 절, 이십오 절, 삼십삼 절에 순서가 루벤 지파, 갓 지파가 아니고 갓 지파, 루벤 지파 이렇게 나온 것을 보면 이제 역할이 바꿔, 바뀌어가지고 갓 지파가 더 여기 남겠다는 주장을 강하게 한 것으로 보이지만 이것은 자기들만 편안하게 살겠다 이런 얘기밖에 안 되는 거죠. 자, 모세는 이들의 입장에 대해서 굉장히 화가 났죠. 그래서 육 절 이하의 말씀 보면 요단 서편으로 올라가서 함께 싸워야 된다. 요단 동편이 아니고 요단 서편으로 올라가서 함께 싸워야 된다. 지금 요단 동쪽에 그냥 남아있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그 입장을 분명하게 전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다른 지파가 낙심하지 않겠느냐. 다른 사람들을 낙심해서 못 올라간 일이 옛날에도 있었는데 가데스 바네아에서 우리가 정탐꾼을 보내고 왔던 열 명이 와가지고 나쁜 땅이다, 우리가 우리를 삼키는 땅이다 이렇게 말하는 바람에 모두가 못 들어갔을 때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우리가 삼십팔 년 동안 정말 고생을 하고 다 죽고 여호수아 갈렙 두 사람만 지금 여기 와 있는데 지금 루벤 지파와 갓 지파가 그런 식으로 하면 모두가 낙심해서 우리 다 못 올라간다고 하면 하나님의 진노를 또 받으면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면서 올라가지 않으려 했던 조상들의 후손이 너희들이다. 루벤 지파와 갓 지파다 하면서 이것이 엄청난 어려움을 가지고 올 수 있다, 이렇게 경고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루벤 지파와 갓 지파가 어, 끝까지 우리 여기 남겠습니다. 우리는 못 올라가겠습니다. 싸우지 않겠습니다. 이러면 전쟁을 하든지 아니면 모세 우려대로 모두 다 못 올라가든지 그렇게 될 수밖에 없지만 모세가 타협안을 제시했는데 그 타협안은 이것입니다. 두 지파 군사들이 무장을 일단 하고 요단을 건너라. 그리고 그 땅을 정복하고 싸우고 나면 길르앗이 너희의 소유가 될 수 있도록 해주겠다. 이것이 모세의 제안이었고 그 제안을 따라서 루벤 갓지파는 가족은 길르앗에 두고 요단을 건너가서 싸우겠습니다. 이런 합의안에 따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십팔 절에 보면 모세는 여러 사람들을 증인을 삼죠. 따라합시다. 엘르아살, 여호수아. 자, 이 사람들이 다 지도자들인데 그 사람들과 또 수령들이 있죠. 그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다 놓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이런 이런 얘기를 하는데 가서 싸우면 반드시 길르앗을 줘야 된다 하고 또 한번 확, 확약을 하고 그리고 약속을 하고 모두가 열두 지파가 다 요단 서편 땅으로 올라가서 싸우자는 이야기를 한 것을 보게 됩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은 서로 얘기가 다른데 하나가 되는 과정이 있었다 그런 얘기인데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는가를 몇 가지 강조점을 좀 찾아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는 신앙적인 관점을 함께 가질 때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성경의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삼십이 절에 보면은 여호와 앞에서 이런 말이 많이 나와요. 따라합시다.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건너가고 여호와 앞에서 싸우고 여호와 앞에서 승리하고 여호와 앞에서 돌아와서 땅을 차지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와께서 시키신 전쟁을 안 하는 것도 죄다. 죄라는 것이 반드시 남을 해롭게 하고 그것도 죄지만 마땅히 만군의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을 안 하는 게 죄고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고 사무엘이 그런 말을 했는데 마땅히 해야 될 일을 안 하는 것이 죄다. 그런 의미에서 자기 유익만 보지 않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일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 말이 설득이 된 거예요. 북한 보고 아무리 핵 포기하라고 해도요, 그걸 가지고 뭔가를 얻어내려고 하기 때문에 어젯밤에, 어제도 탄도미사일 하나 또 쏴가지고 오늘 아침에 또 그 뉴스에 나왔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라 뭐라 그래도요, 이게 이익된다 그러면 계속 밀고 나가는 것이 국가 간의 모습이기도 하고 가정 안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자기에게 유리하고 자기에게 뭔가 있다고 생각하면 자기 의사를 밀어붙이는데 거기에 모든 것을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가 하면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는가?
하나님이 정말 그걸 원하시겠는가? 하나님을 꺼낼 때, 하나님을 거론할 때, 아, 하나님은 이렇게 하는 걸 원치 않지. 내가 이렇게 하는 걸 원치 않지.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뜻을 거두면서 합의안이 마련될 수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기도 가운데 중요한 기도는 하나됨에 대한 기도였는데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 자, 앞에 보시고 아이들과 함께 큰 소리로 읽는데 애들이요 옆에 있잖아요. 근데 엄마 아빠가 목사님이 읽으라고 하니까 열심히 읽더라 하는 게 평생 기억에 남는 거예요. 그런데 애들이 옆에서 이렇게 보니까 아, 우리 엄마는 예배를 대강 드리는구나. 읽으라 그랬는데도 우리 엄마는 안 읽던데 나도 앞으로 안 읽는 어린이가 돼야지. 이러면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열심히 오늘은 평일에는 작게 읽어도 오늘은 큰 소리로 읽어야 돼요. 침을 튀겨가면서 큰 소리로 읽으세요. 시작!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예수님이요, 대제사장의 기도를 드릴 때 교회가 앞으로 백 배나 부흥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 안 하셨어요. 예수님의 기도는 하나 되게 해달라는 거였습니다. 내게 주신 영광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성부와 성자가 하나 된 것처럼 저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하나님은 분열을 원치 않죠. 여호와 앞에서 같이 가서 싸우는 게 마땅하지 않을까? 그랬을 때 루벤 갓지파가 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이러면 안 되겠구나, 자기의 뜻을 거두어 드린 것이죠. 헨리 나우엔이 기도의 삶이라는 책에서 이런 글을 적었어요. 우리에게 상처 주는 자가 누구인가? 대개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이고 우리가 사랑하는 자들이다. 가까운 이들이 우리에게 상처를 입힌다. 지금 루벤 지파와 갓 지파가 사십 년 동안 같이 동고동락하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상처를 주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꺼낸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비극이죠. 그때 우리가 이렇게 절규한다. 내 곁에 있어줄 줄 알았던 당신이 나를 버리다니. 그런 당신을 어떻게 용서해. 그래서 용서가 불가능해 보이는 것이죠. 자, 앞에 보시고 그러나부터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상한 자아를 뛰어넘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다. 당신을 용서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금산에 가서 제가 설교를 여러 번 했잖아요. 금산교회에 대한 말씀 여러 번 드렸잖아요. 마부로 채용한 그 이자익이라는 사람을 데리고 교회를 가서 교회 생활 오래 하다가 이 주인 조덕삼이라는 집사님하고 이 마부하고 당의 장로님 뽑는 투표를 했는데 종이 되고 주인이 떨어졌어요.
그런데 이 조덕삼이라는 분이 삐지지도 않고 잘해서 섬기다가 나중에 자기가 장로님 됐을 때 이자익이란 이 마부를 신학교를 보내갖고 목사님을 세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처, 우리 교단에 처음으로 세 번 노회장이 이자익 노회장, 이, 이자익 총회장이에요. 총회장을 세 번이나 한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불가능한 게 없다. 여러분 가정 안에서 용서하지 못하고 뭔가 마음속에 맺혀 있고 나 아버지 얼굴 안 볼 거야, 나 그 자식 안 볼 거야, 이런 집들이 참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서로를 수용하고 타협안을 만들고 하나 될 수 있는 가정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때로는 최선이 아니라 차선이 해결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최선이 뭐냐 하면요, 루벤 갓지파가 아무 얘기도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무조건 묵묵히 그냥 올라가는 거예요. 교인들 가운데 최고의 교인이 누군지 아세요? 아무 말 안 하는 교인이 최고의 교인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어떨 때는 좋은 얘기를 제안하기도 하지만 말도 안 되는 제안을 하나님께 하는 경우가 우리가 참 많다는 거예요. 금요일 날 말씀드렸어요. 탕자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와서 돌아가시지도 않은 건강한 아버지한테, 아버지 제게 돌아올 유산 제 몫을 제게 좀 주세요 그랬어요. 그럼 최선은 뭐냐면 한 대 때려가지고 다시는 그 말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게 최선이에요. 그러면 돈도 까먹지 않고 그 아들도 집에 늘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아버지는 차선을 택하죠. 계산을 해가지고 둘째 아들이니까 장남 삼분의 이 줄 거고 차자 삼분의 일 주는 거예요. 그래서 가가지고 다 까먹고 빈손으로 거지가 돼서 돌아오잖아요. 그럼 우리가 보기에 아버지가 그걸 막았어야지 그걸 왜 줬느냐 하는 문제가 생기잖아요. 그러나 주는 게 맞아요. 왜냐하면 큰아들을 보면 아버지한테 뭐라 그러냐면 염소 새끼 한 마리 나한테 준 적이 있냐 그러잖아요. 그렇게 두 눈을 크게 뜨고 염소 새끼를 논하는 장남보다는 돈을 까먹었지만 아버지의 은혜를 알아서 돌아와서 고개 숙이는 아들이 낫다는 것이 아버지 생각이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많은 일을 하실 때 우리에 앞서가서 모든 것을 막으시면서 아 그건 안 돼, 어 그건 안 돼 이렇게 하지 않으세요. 하나님 우리 보고 그거 하고 싶어? 해봐. 그래서 우리가 합니다. 역사를 봐도 왕을 주세요. 사무엘아, 너를 버린 게 아니고 나를 버린 거지만 왕 세우라 그래. 그래갖고 사울왕을 세웠잖아요. 그래갖고 이스라엘 역사가 얼마나 어려워진지 아세요? 오늘 요단 동편 땅도요, 자기네 나름대로는 이걸 갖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지만 몇백 년이 지나간 다음에 그 땅에 강대국이 쳐들어왔을 때 먼저 잡혀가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다는 것을 역사가 증거해주고 있는 거죠. 열왕기하 십오 장 이십구 절이에요. 이스라엘 왕 베가 때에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이 와서 이온과 아벨벳 마아가와 야노아와 게데스와 하솔과 그 다음 나오는 게 길르앗과 이렇게 되잖아요.
길르앗 땅에 있는 사람들이 먼저 잡혀가는 거예요. 조상들이 잘못해가지고. 하나님은 요단 서편을 준다 그랬지 요단 동편까지 준다고 하신 적이 없는데 자기들이 갖겠다 그래서 모세가 말합니다. 그러면 같이 싸우고 가죠. 그렇게 얘기해요. 가져가지고 나중에 더 큰 어려움이 오는 것이죠. 하나님은 강제로 우리를 무조건 따르라고 하지 않습니다. 존중과 사랑으로 원하는 것을 갖게 하시고 바라는 것을 얻게 하시면서 하나님 뜻이 결국은 우월하다는 것을 나중에는 깨닫게 하는 방법으로 사람들을 이끄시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이끄시는 방법이라는 것이죠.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인데 따라합시다. 양보와 타협. 자녀들을 교육할 때요. 자, 예를 들어서 교회를 안 나왔어요. 그래서 애들 너무 강하게 하잖아요. 그렇게 강하게 하다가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요, 애들은 교회 안 다닙니다. 부모님이 강하게 해서 교회를 다녔기 때문에. 그래서 그 자녀들과 어떤 선이 있을 때 물론 철저하게 어릴 때부터 할 필요는 있지만 애들이 다 성인이 되고 이제는 컸는데 때로는 이게 밀고 당기기를 잘하면서 자녀들을 잘 끌어오는 방법을 터득한 부모가 더 좋은 교육 방법을 알고 있는 것이죠. 부모와 자녀 사이에도 타협과 양보가 참 중요하지 않습니까? 사실 애들이 하는 얘기 중에 상당수는 더 좋지 않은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예. 아빠가 듣기에 그것은 나중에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빠는 그렇게 안 하면 좋겠어 얘기하지만 애들이 자기 뜻을 굽히지 않는데 애들이 자기 고집을 부릴 때가 몇 살부터입니까? 몇 살이요? 세 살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세 살이라 그러죠? 미운 세 살이라 그래요. 그리고 얘네들이 완전히 부모를 안 볼 것처럼 완전히 획 돌아서 갖고 막 반대 방향으로 갈 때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예요? 사춘기 때예요. 그리고 결혼하기 직전에도 또 엄청 말을 또 안 들어요. 그래서 애들이 계속 부모가 반대하는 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저도 되돌아보면 그런 적이 있죠. 비구름이 몰려오는데 어머니는 보는데 저는 못 보는 거예요. 야, 오늘 비 올 것 같아. 우산 가지고 가. 아, 안 올 것 같은데? 나 그냥 가고 싶어요. 아, 비 온다니까? 내 자유예요. 그럼 그냥 가. 그래서 가, 갔다가 오는데 오는데 비가 오기 시작해갖고 막 엄청나게 해서 물에 빠진 뭐처럼 왔다? 생쥐처럼 집에 들었다. 자, 그럴 때는 부모가 교문 앞에까지 가서 또 개를 비를 안 맞춰야 되겠습니까? 그냥 비 맞고 와야 되겠습니까? 비 맞고 오게 하는 게 개를 살리는 방법이에요. 그거를 또 개가 주장한 거를 그냥 또 막아주느라고 막 도시락 들고 다니면서 그럴 필요 없고 비가, 비를 한번 맞고 오는 것이 좋을 수가 있다 하는 거죠.
한 달 내내 쓰라고 준 용돈을 친구하고 밥 사 먹고 일주일 만에 다 쓰고 또 손을 벌리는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가만히 보면 양보를 하는 쪽이 부모입니까? 자식입니까? 부모가 양보를 많이 해요. 그래서 속담은 아니고 누구 이기는 부모 없다? 자식을 이기는 부모 없다. 이런 얘기가 이제 있잖아요. 다 자식을 이기지 못해요. 자식에게 져줘요. 그런데 여러분 이 져주는 게 힘이 없어 져주는 게 아니란 말이죠. 져주는 거예요. 정말 말 그대로 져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뜻대로 막 해보다가 자기가 자식을 낳고 키우면서 아, 우리 부모가 옳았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그런 방법을 쓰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네가 그렇게 원해? 그래? 여러분 주일 빠지고 한 주 빠지고 등산 간다 그래서 다리 부러져 가지고 옵니까? 멀쩡하게 옵니까? 멀쩡하게 옵니다. 그래서 별일이 없는 걸 보고 담대하게 주일날 잘 빠집니다. 그런데 그 생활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요, 뭔가 어려움이 옵니다. 뭔가 아니라는 생각을, 그런 사건을 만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모른다고 보시면 안 돼요. 하나님 다 알고 계세요. 그래도 하나님은 그래, 원하면 해봐, 이렇게 합의안을 내놓으시고 최선이 아니라 차선을 선택하시면서 우리를 이끄신다는 사실, 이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용납함과 온유한 마음이죠. 앞에 보시고 에베소서 사 장 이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합의안이 나오려면 태도가 중요한 거예요. 제가 지금 걱정되는 건 트럼프 같은 경우는요, 독일 총리가 손을 내밀었는데 못 들은 척하고 무시하고, 여러분 이렇게 하면요 나중에 미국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세계를 주도하는 나라가 되기 힘든 거예요. 겸손과 온유한 자세와 오래 참고 사랑 가운데서 용납하는 마음이 있을 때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다. 성경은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바울이 우상에게 절한 고기를 먹는 것이 옳은가 먹지 않는 것이 옳은가 했을 때 먹지 않는 게 옳다, 먹는 게 옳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죠. 여러분 옆집에서 고사떡 가지고 와서 제사 지내면서 떡 이렇게 해놓고 절하고 조상신 불러드리려고 했던 그 떡을 가지고 와서 예수 믿는 권사님 사는 집에 갖고 왔어요. 자, 이 떡 먹어야 됩니까? 안 먹어야 됩니까? 이럴 때 답은 먹는다 안 먹는다가 아니잖아요. 그걸 먹게 되는 경우에 시험이 드는 사람이 옆에 있다면 안 먹는 것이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준이 어디로 가냐면 약한 자에게 가는 것이죠. 강한 자가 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않아야 할지니라.
두 지파가 이 땅을 차지하는 것만 보지 말고 모두가 낙심하게 될 것을 봐야 될 것이 아닌가. 그래서 같이 올라가 싸우면 길르앗 땅 줄게. 모세가 온유한 마음으로 그렇게 얘기했을 때, 아, 우리 생각만 했구나. 모두가 살려면 그래도 같이 올라가 싸우는 것이 맞구나. 이렇게 생각을 옮겨가면서 하나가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자녀들과 얘기를 나눌 때, 또 교회 안에서 대화를 할 때, 너는 틀렸어, 나는 맞았고, 이렇게 말하면요, 그러면 굉장히 속상해요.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합의안을 잘 만들어야 돼요. 그것은 겸손할 때 만들 수 있는 것이고 사랑할 때 만들 수 있는 것이죠. 헨리 나우엔의 글을 마지막 결론으로 나누고자 합니다. 앞에 보시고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공동체란 시작! 공동체란 전혀 달콤하고 쉬운 것이 아니다. 공동체란 자신의 기쁨과 슬픔을 숨기지 않고 서로에게 내보이는 사람들의 교제다. 자, 결혼을 하면 늘 달콤할까? 그렇지 않잖아요. 교회를 다니면 늘 달콤하고 좋을까? 그렇지 않아요. 교회는요, 신앙생활 오래 하다 보면 자기의 기쁨도 드러내지만 슬픔과 문제도 사람들이 드러내요. 그 속에서 교회 공동체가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교회가 무슨 이런 문제가 다 있어요, 이렇게 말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죠. 교회가 이런저런 문제를 다 안고 있죠. 왜냐하면 사람들의 모임이니까. 삶이란 늘 희비의 연속이지만 우리는 혼자 감당할 수 없는 상처를 교제를 통해서 치유받는다. 자, 앞에 보시고 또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개인 간의 차이가 경쟁의 근거가 아니라 풍요로운 공동생활에 기여하게 하는 요소로 인식될 때 우리는 비로소 교회의 가치를 보게 된다. 엄마는 생선을 너무 좋아해요. 아버지는 소고기를 좋아해요. 그러면 아이들은 생선도 먹고 소고기도 먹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어떻게 저렇게 생선만 좋아하는 여자하고 살게 됐지? 내가 어떻게 저렇게 육고기만 좋아하는 남자하고 살게 됐지? 이러면서 서로가 라면만 끓여 먹는다면 애들은 라면밖에 못 먹는 거예요. 그러므로 교회 안의 차이, 생각의 차이, 이런 것들을 풍요로운 생활을 기여하게 하는 요소로 인식하는 그 자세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공동체 안에서 소속감과 함께 때로는 거리감을 느끼게 되는데, 마지막 부분 앞에 보시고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의 운명은 공존 그 이상의 것이 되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공동체를 안전한 쉼터나 편안한 패거리로 전락시켜서는 안 된다. 장차 올 세계를 고대하도록 우리는 서로를 늘 격려해야 한다. 네.
교회 생활을 너무 편하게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함께 이렇게 애들하고 예배를 한번 드리는 것으로 여기서 그치면 안 되고 우리는 늘 미래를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가 되어서 앞으로 나가야 돼요. 가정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우리 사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됨의 이 과제를 성령 안에서 잘 풀어갈 수 있는 믿음의 복된 식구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 시간.